2탄이 돌아왔는데요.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. 열어보면은 우와! 대박. 이게 연필이네. <laughs> 이것도 있었고. 오. 자, 개봉을 해볼게요. 저는 이거부터 개봉해볼게요. 아, 이게 칼이 아니구나. 이거구나. 자, 칼을 사용했을 땐 꼭 엄마 아빠와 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. 됐고, 개봉을 해볼게요. 두근두근두근. 아, 이 연필이네. 오, 귀엽다. 그래도 보면은 이렇게 두 자루가 있네요. 귀여워요. 귀여워요, 귀여워요. 마음에 드네요. 그러면 이건 뭘까요? 개봉을 해볼게요. 이건 뭐지? 이것도 저 잘 몰라요. 수아한테 받아서 10인가? 샤프인가? 샤프인 것 같아요. 아, 볼펜? 아, 볼펜이었네. 샤프네. 샤프 우리 집 많아도 이것도 아껴 쓰도록 할게요. 그 다음에는 이거 개봉해볼게요. 이거는 만져보는데 지우개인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운 거 주지? 귀엽다. 오, 잘 쓸게. 고마워. 그럼 이제부터 이거는 연필 깎기 같은데 개봉을 해볼게요. <laughs> 연필 깎기. 고양이 엄청 많다. 고양이 나 진짜 좋아하는데. 고마워요. 이게 다 세트인가? 이거 지우개인가? 그럼? 아, 너무 마음에 들어. 오, 고양이. 고양이랑 여기 뒤에는 이렇게 곰돌이가 이렇게 들어있네요. 아, 진짜 고마워. 이거 잘 쓸게. 진짜 진심으로 잘 쓸게. 구건도 진짜 아껴 쓸게. 진짜. 진짜 고마워. 자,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